<clears throat> 오늘 우리 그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이냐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믿음으로 사는 사람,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 이런 말씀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성경은요, 하나님과 인간의 영원한 관계를 그거를 그리고 있어요. 예, 하나님과 인간은 그냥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사람은 피조물로서의 관계가 있지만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를 넘어서는 영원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은 서로의 헌신된 관계예요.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그것으로 그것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자기를 희생하시고 헌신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질병도 담당해 주시고 그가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를 부유케도 해주시고, 할렐루야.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리심으로써 6시간 동안 피 흘리셔서 자기 생명을 주심으로써 그 생명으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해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죄에게서 또 모든 사망에게서부터 모든 저주에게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로 빚어주시는 이야기, 거듭나게 하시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는데요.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헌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은 생명을 주시는 자와 생명을 받는 자의 영원한 관계가 이 성경은 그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라 이런 성경 구절은 한 구절도 없죠? 자녀를 사랑하라 이런 구절이 없는 것은 누구나 자녀를 사랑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이건 천륜이에요. 아이를 낳으면서부터 그 생명이 닿는 날까지 자녀를 사랑하도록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녀를 사랑하라는 말이 없어요. 근데 왜 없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영원한 관계가 성립돼 있는 거예요. 생명으로 연결돼 있는 영원한 관계예요. 할렐루야. 나와 나의 자녀는 뭐로 연결돼 있다고요? 생명으로 연결돼 있는 관계예요. 나의 생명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그 얘기예요. 그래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 사랑하고 희생하는 것처럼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 생명을 주셔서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거나 요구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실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배경으로서 언약 관계가 이루어져 있어요. 계약 관계. 자, 언약 관계 한번 해볼까요? 언약 관계. 그렇죠. 하나님과 우리는 이 언약이 맺어져 있어요. 피로 맺은 언약이라고도 하지만 그 말씀으로 맺어진 언약 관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매일같이 양육하시고 돌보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면서 우리 모든 일상생활에도 그의 사랑과 능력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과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이 그게 언약 관계예요. 예? 그 언약 관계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서로의 헌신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계약이 맺어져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집을 사시거나 아니면 뭐 집에서 이렇게 지금 거주하시는 모든 것이 계약 관계가 있으니까 하는 거죠. 예, 여러분 자동차를 타시거나 뭐 이런 것도 다 계약 관계에서 하는 거예요. 이 계약 관계가 온 세상의 기초가 되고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도 하나님과의 인간의 언약, 영원한 관계를 바탕으로 언약 관계예요. 그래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출애굽 되자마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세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예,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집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반석에서 물이 나고 그 백성을 돌보시는 이야기가 그 뒤에 펼쳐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언약이 맺어지면 그 언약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돌보시고 매일같이 매일같이 변함없는 사랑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40년간 광야를 지나가게 하신 것, 예, 엄청난 이야기예요. 우리 신명기에 보면, 신명기는 모세의 유언인데 모세가 뭐라고 말하냐면 40년간 광야를 지나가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는 너희를 겸손하게 하시고 낮추시고 너희를 굶주리게 하심으로써, 할렐루야, 굶주리게 하셨대요. 그럼으로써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말씀으로 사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굶주렸어요. 어디서 음식이 나올 곳이 없어요. 여러분 음식이 있으려면 씨앗을 심으면 1년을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음식이 나올 곳이 없어요. 굶주렸어요. 광야를 지나가게 하시고 너희를 굶주리게 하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또는 믿음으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음식이 나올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언약 관계를 주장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여시고 음식을 비와 같이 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어려움도 주시고 때때로 시험거리도 있고 또 힘든 것도 있기 마련이지만 원망하고 한탄하고 신세 한탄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뭘 가르쳐 주시는 것이라고요? 믿음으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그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라고도 말을 해요. 믿음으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너가 굶주리고 너가 목마르고 너가 힘겨운 일이 왜 있느냐, 이렇게 구약 성도들에게 물어보니까, 광야를 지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사는 법, 믿음으로 사는 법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다 신세 한탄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저도 하마터면 그럴 뻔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뭐 이러고 하나님께 따져요. 또 어떤 분은 저는 그런 기도 들으면 약간 두려움이 생기는데, 하나님이 그러시면 하나님께 손해입니다. 뭐 이렇게 기도한 분도 있어요. 하나님께 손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 손해 보시는 것이 없으세요. 할렐루야. 예, 우리는 지극히 겸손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지극히 겸손히 엎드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뭘 요구하시냐 하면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믿음에 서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도, 우리 야고보서의 그 말씀도 너희가 시련을 만나면, 어려운 일을 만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기뻐하라. 자, 온전히 기뻐하자. 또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온전히 기뻐. 야, 이게 어려움이 있으면 온전히 기뻐하래요. 예. 믿음의 시련을 겪는데 믿음의 시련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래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예. 제가 예전에 곰팡이가 있는 집에서 4일을 잠을 잤어요. 그랬더니 이제 기침이 심하게 나고, 그 다음에 이 폐가, 이 기관지가 이렇게 많이 망가져서 호흡이 잘 안 될 때가 있었어요. 호흡, 30대에 호흡이 잘 안 돼가지고 점점 이게 이제 저는 어떻게 마음을 먹었냐 하면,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했잖아요. 주님의 아픔으로 나의 질병을 대신해 주셨으니 나는 병원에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할렐루야. 또 뭐라고 생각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 아니라면 나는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 자체가 이 모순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사실이고 내 평생 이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나는 병원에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할렐루야. 근데요, 시간이 갈수록 이게 증상이 심해져요. 저는 이 호흡기와 심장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어요. 예, 호흡이 잘 안 되니까 심장이 아파와요. 그리고 나중에는요, 누우면요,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아파서 누울 수가 없어요. 오른쪽으로만 누워서 잤었어요. 그리고 어떨 때는, 심할 때는 이게 호흡이 안 돼서 일어나서 아무리 숨을 쉬어도 숨이 안 쉬어져요. 그래서 아, 오늘 세상을 떠나려나? 그럴 때도 몇 번 있었어요. 제가 이제 자다가 깜짝 놀라서 일어나서 엎드려 있으면 아내도 일어나서 왜 그러냐고. 예, 우리 아내가 그 증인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하나님 앞에 거짓말 아니하는 줄 압니다. <laughs> 우리 아내는 잘 알아요. 예. 근데 그래도 이제 병원에 안 갔어요. 이 증상이 1년도 넘게, 한 1년 반 가까이 넘게 계속됐지만 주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저는 확실히 믿었습니다. 예. 하나님은 나의 치료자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며 우리 모든 병을 고치시는 분이시다. 예. 그래서 어느 날 주일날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 나으리라. 이 말씀을 증거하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아프신 분들 다 나오시라고 해서 이렇게 한 분 한 분씩 기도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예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몸을 돌이키는 바로 그 시간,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저의 마음을 훤히 비춰주는 것 같았어요. 뭐라고 비춰줬냐 하면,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나니 기쁨이 솟아요. 나았다! 할렐루야. 아직 아파요. 증상은 그대로예요. 근데 나았다! 할렐루야. 야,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얼마나 상쾌한지 몰라요. 기쁨으로 돌아갔는데, 예, 그날 이제 잠을 자려고 이렇게 누웠는데 왼쪽으로 누워도 심장이 아프지 않고 그때부터는 완전히 나았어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그 말씀을 의심할 바가 없어요. 다만 뭐가 필요하냐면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기도하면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는데, 인내가 때와 기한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때와 기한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인내를 이루라. 좀 기다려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구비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삶에, 우리의 영혼에, 우리 가정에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믿음의 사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법의 사원칙이 있어요. 이걸 잘 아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헌신하고 뭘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기를 잘하셔야 돼요. 자, 받기를 잘하자. 우리 한번 할까요? 받기를. 여러분 다 구원 받으셨죠? 할렐루야. 구원받은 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고 능력받고 그의 은혜를 매일같이 누리고 충만함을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받기를 잘하셔야 돼요. 하나님께 받기를 잘하는 사원칙이 있어요. 믿음으로 사는 법의 사원칙이 있어요. 네, 그게 마가복음 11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1장 우리 22절부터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마가복음 11장. 이 원칙을 아시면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받을 수 있는 그 은혜가 있어요. 제가 오늘 그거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마가복음 11장. <clears throat> 자, 우리 22절 먼저 한번 봅시다. 22절. <clears throat> 자, 우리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기 하나님을 믿으라고 되어 있지만 원래는 이 말씀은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믿음을 가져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죠? 그랬더니 빛이 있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믿음을 가져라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믿고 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믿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도 믿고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그 얘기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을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한 것처럼, 빛이 있었더라 한 것처럼 믿음으로 말을 하면 역사가 이루어진다 그런 뜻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래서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믿음을 가져라. 23절 우리 같이 한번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네, 뭐를 해야 된다고요? 말을 해야 된다. 누가, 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어떻게 하라고요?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고 그 말하는 것을 의심치 아니하면 그 말대로 되리라고. 이게 그 말하고 말하고 말하고가 세 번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고 빛이 있었던 것처럼 산하 바다에 던져지라 뭐를 해야 된다고요?
할렐루야! 큰 소리. 자, 뭐를 해야 된다고요? 말해야 된다. 자, 말해야 된다. 시작. 말해야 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믿음을 가져라. 산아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고 그 말하는 것을 의심치 아니하면 그 말대로 되리라. 이 얘기예요. 여기서 포인트 중점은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뒤에 되게 중요한 구절이 한 구절 더 나와요. 24절 한번 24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너희가 그렇게 말할 때 어떤 믿음을 갖고 말해야 되냐면 받은 줄 믿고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받을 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받을 줄 믿는 것은 소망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받을 줄로 믿어요. 하나님 어느 날이 되면 이루어 주시겠지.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시겠지. 이렇게 받을 줄로 믿고 기도하는 것은 그냥 소망일 뿐이요 역사하는 힘이 없어요. 어떻게 믿어야 된다고요? 받은 줄로 믿으라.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고 죽은 자를 산 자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말씀하신 이가 말씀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거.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게 믿어야 된다고요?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믿음의 원칙은 이거예요. 받은 줄로 믿고 말해야 된다. 받은 줄 믿고 말해야 된다. 자, 있다고 해보세요. 시작. 있다. 절대 없다고 좀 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자, 있다. 시작. 있다. 나았다. 시작. 나았다. 그렇죠. 네. 나았다고 말하세요. 받은 줄 믿으라. 여러분, 우리를 치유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치료해 주셨어요. 과거 완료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의 질병을 부인해 버리세요. 모든 질병을 다 부인해 버리세요. 예, 나았다. 예, 그러면 그렇게 하고 말하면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산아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고 그 말하는 것을 의심치 않으면 그 말대로 되리라. 그런데 너희가 말할 때 받은 줄로 믿고 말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이게 앞에 말씀과 뒤에 말씀이 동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연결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말할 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할 때 빛이 있을까 없을까 조마조마하고 혹시 안 되면 어떨까 이렇게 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실 땐 의심 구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 빛이 있으라! 할렐루야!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다고요? 빛이 있었더라 하는 것처럼 여러분 받은 줄 믿고 그리고 말하면 하나님은 그 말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고 성경의 기록이에요. 그리고 자, 믿고 말하고 행동하면 받는다. 이게 사원칙이야. 자, 믿고, 자, 믿고, 시작. 믿고, 말하고, 행동하면 받는다. 이게 믿음의 사원칙이에요. 받은 줄 믿고, 말하고, 그리고 행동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사원칙이에요. 여러분, 그 혈루병 든 여인의 이야기가 있죠? 예, 마태복음 9장인가 거기에 보면 그 여자는 이렇게 말했대요. 내가 저분의 옷가에 손을 대어도 나음을 입는다. 많은 의사를 찾아갔어요. 자기의 모든 재산을 의사들을 찾아다니며 다 허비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보니까 저분의 옷가에 손을 대면 나음을 입는다고 믿고 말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예, 말했고 말까지는 했어요. 할렐루야. 이 사람은 이미 몸이 피골이 상접한 사람이에요. 힘이 없어요. 오랜 세월 동안 혈루병을 앓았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을 해치고 예수님이 바쁜 걸음, 야이로의 딸이 죽어간다고 하는 이 말씀을 듣고 바쁜 걸음을 걸어가고 계셨는데 인파를 헤치고 쫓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거예요. 자, 믿고 말하고 그 다음 뭐를 했어요? 행동했어요. 예, 그랬더니 야이로가 지금 바빠요. 자기 딸이 지금 죽어가는데 손을 얹어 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갑자기 그 바쁜 발걸음을 멈춰 서셨어요. 누가 나를 만진 자가 있다. 누가 나를 만진 자가 있다. 베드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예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밀고 만지고 하는데 누가 만졌는지 어떻게 압니까? 이게 다 만졌는데. 저 같아도 한번 만져봤을 것 같아요. 할렐루야. 예. 어떻게 합니까? 무리가 옹이하여 밀고 있나이다. 막 이렇게 뭐 사람들이 거리가 떨어져서 가는 게 아니라 그 군중 틈 속에서 예수님이 가고 계셨기 때문에 주님을 만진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고 나를 만진 자가 있다. 이는 내 능력이 나간 줄을 내가 앎이라. 할렐루야. 예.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은 예수님께 요청해서 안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나를 기도해 주십시오 해야 예수님이 손을 얹어 주셔서 능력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 내가 허락하지 않았어도 내 능력이 지금 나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있는 지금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믿고 말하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행동을 했을 때 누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는 사원칙이에요.
이 원칙 안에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인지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예전에 그 오랄 로버츠 목사님, 미국에서 가장 많은 병든 자를 고쳤다는 오랄 로버츠 목사님이 어릴 때는 방황을 많이 했었어요. 이분은 그 아버지가 교회를 개척하면 또 떠나서 다른 교회를 개척하고, 개척하면 또 떠나서 다른 교회를 개척하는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지긋지긋하게 어려웠대요. 그 가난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키가 크시니까 농구선수로 성공한다고 10대 때 코치를 따라서 시카고인가 어디로 갔어요. 그 어머니가 그분을 막아섰었어요. 가지 못하게. 아들아, 너는 가면 안 된다. 부모를 떠나지 말고 세상을 향해 가면 안 된다고 막아섰는데, 어머니, 나는 가난이 너무 지긋지긋합니다. 나는 농구로 성공을 하겠습니다. 가서 실제로 성공적인 삶을 살았는데 어머니가 뭐라 그랬냐면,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나는 너를 위해서 기도를 쉬지 않겠다. 그리고 매일 밤 9시쯤 되면, 밤이 되면 어머니는 그 화롯가에 앉아가지고 몇 시간씩 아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를 했대요. 눈물로 기도를 했는데 그 아들은 가서 폐병이 들었어요. 그냥 폐병이 들은 게 아니라 폐병 말기가 돼가지고, 옛날에는 그 고칠 의학적인 방법이 없을 때 폐병 말기가 돼가지고 이제 실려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제 거의 생명의 불꽃이 꺼져갈 때 돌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 어머니가 참 대단하신 것은 이 어머니가 믿음의 사람이에요. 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셨다. 할렐루야. 그 교회 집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뜻이면 고쳐주시겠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면, 얘야, 하나님의 뜻이면 너를 고쳐주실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아들의 앞을 막아섰대요. 막아서고 뭐라고 말하냐면, 그런 얘기를 하시려면 이 집을 떠나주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우리 아들의 믿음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쳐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치료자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고쳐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만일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만일이라고 하는 것을 섞어 놓는 거, 의심을 섞어 놓는 거, 믿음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떠나주십시오. 그리고 계속 이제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머니가 눈물을 뿌리면서, 아들아, 내가 이렇게 돌아올 줄 알았다면 내가 그렇게까지 기도했을까 하면서 아들을 위해서 눈물을 뿌려 계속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누나가 어느 날 저 천막교회에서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능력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십시다. 이제 아들을 들쳐매고 간 거예요.
갔는데 이제 집회가 끝나고 이제 마무리가 될 때쯤 돼서 그 천막 집회 인도하시는 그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그 아들을 보고 더러운 귀신아! 이 뭐죠? 이 폐병을 가져온 더러운 귀신아! 즉시 떠나가라! 할렐루야! 그때 폐가 시원해지고 치유가 일어났어요. 폐병 말기의 환자가 치유가 돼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고 미국에서 가장 많은 병든 자를 고치는 신유의 사역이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누구에게서 시작됐냐 물어보면 어머니의 믿음에서 시작된 거예요. 할렐루야. 어떻게 했다고요? 받은 줄 믿고 말하고 행동했던 거예요. 자, 믿고 말하고 행동하자. 우리 시작. 믿고 말하고 행동. 그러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혈루병 든 여인의 이야기 또는 우리가 읽은 아까 마가복음의 이야기는 그게 중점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산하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고 그 말하는 것을 의심치 않으면 그 말대로 되리라. 너희가 받은 줄로 믿고 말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예, 사도 바울이 자기 생명이 끊어지고 사자 밥이 되어서 던져질 위기에 처했을 때 더 이상 아무런 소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냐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려 하심이라. 인간적인 소망이 끊어져요. 누구도 나를 도울 힘이 없어요. 그러나 누구는 나를 도우신다고요? 하나님은 옛부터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라. 우리 도움이 어디서부터 올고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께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원칙이 기록되어 있어요. 예. 자, 믿고 받은 줄 믿고 말하고 행동하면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 계신 그 자리에서 역사하십니다. 어디에 계시든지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의 성령은 함께 계시고 그 자리에서 역사해 주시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분당선교교회 모든 사랑하는 가정들은 하나님의 큰 사랑 받으시고, 예, 믿음 위에 굳게 서시기를. 여러분, 소망이라고 하는 건 역사는 힘이 없어요. 언젠간 이루어 주겠지. 언젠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능력을 베풀어 주실 거야. 언젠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그건 소망이에요. 예. 받은 줄 믿으라. 이미 이루어진 줄 믿으라. 성경의 모든 말씀은 과거 완료형으로 돼 있어요. 저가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죄와 저주의 사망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다고 돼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십자가의 보혈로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에게 다 응답하셨어요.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 우리 이 자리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십니다. 근데 성령은 뭘 요구하시냐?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을 요구하셔요. 어떤 믿음이냐면 받은 줄 믿어라. 이미 이루어진 줄 믿어라. 그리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은, 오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말하는 것은 약속을 지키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자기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 오늘도 나타나고 계십니다. 자기를 나타내시는 것은 그 약속을 가진 영혼, 그 약속을 시인하는 자들에게 나타내시는 거예요. 우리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시고 그의 은혜가 충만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믿음의 4원칙을 잘 말씀드렸습니다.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저 천국에 대한 거예요. 장차 나타날 영원한 나라에 관한 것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것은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왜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가게 하셨느냐? 저희를 낮추게 하시고 저희를 왜 굶주리게 하셨느냐? 하나님 외에는 도와줄 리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만 사는 법을 배우게 하시려고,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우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느니라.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